기적수업 제칠 장 하늘나라의 일관성. F. 치유와 마음의 불변성. 치유되지 않은 치유사는 형제들로부터 감사를 받으려 하면서 형제들에게 감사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자신은 형제들에게 무언가를 주지만 그에 대한 보답으로 무언가 똑같이 바람직한 것을 돌려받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의 가르침은 한계가 있으니 그의 배움이 거의 없기 때문이다. 그의 치유의 레슨은 한계가 있으니 감사할 줄 모르기 때문이다. 이것은 오히려 병을 가르친다. 배움은 한결같고 바꾸는 힘이 너무도 강하여 신의 아들은 한순간 자신의 힘을 인지하고 바로 다음 순간 세상을 바꿀 수도 있다. 왜냐하면 자신의 마음을 바꿈으로써 변화를 위해 창조된 가장 강력한 도구를 바꾸었기 때문이다. 이는 결코 신께서 창조하신 마음의 불변성과 모순되지 않지만 에고를 통하여 배우는 한 마음을 바꾸었다고 생각한다. 이것은 모순처럼 보이는 레슨을 배워야 하는, 곧 마음에 대한 마음을 바꾸는 것을 배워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한다. 이렇게 함으로써만 마음이 변하지 않음을 배울 수 있다. 그대가 치유할 때 바로 그것이 그대가 배우고 있는 것이다. 형제가 그의 마음을 바꾸었을 수 없음을 깨달음으로써 형제 안에서 변하지 않는 마음을 인지한다. 그것이 형제 안에서 성령을 지각하는 방법이다. 오로지 형제 안에 있는 성령만 결코 자신의 마음을 바꾸지 않는다. 형제는 자신의 마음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함에 틀림없다. 그렇지 않다면 그는 자신이 병들었다고 지각하지 않으리라. 그러므로 그는 자아가 무엇인지 알지 못한다. 그대가 형제 안에서 오로지 변하지 않는 것만 본다 하더라도 실제로는 형제를 바꾼 것이 아니다. 형제를 위해 그의 마음에 대한 그대의 마음을 바꿈으로써 형제로 하여금 에고가 형제 안에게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변화를 벗겨내도록 돕는다. 그대가 두 음성을 들을 수 있듯이 그대는 두 방법으로 볼 수 있다. 한 방법은 이미지, 아니 차라리 우상을 보여주며 그대는 두려워서 이것을 숭배할지 몰라도 결코 사랑하지 않을 것이다. 다른 하나는 오로지 진리만을 보여주며 그대는 그것을 사랑하니 그것을 이해하기 때문이다. 이해하는 것은 감사하는 것이니 그대는 이해하는 것과 동일시할 수 있으며 그것을 그대의 일부로 만듦으로써 사랑을 가지고 받아들였기 때문이다. 바로 그것이 이해 안에서, 감사 안에서, 그리고 사랑 안에서 신께서 그대를 창조하신 방법이다. 에고는 이것을 전혀 이해할 수 없으니 자신이 만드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며 감사하지도 않고 사랑하지도 않기 때문이다. 에고는 빼앗아가기 위해 편입시킨다. 에고는 문자 그대로 다른 이에게서 무엇인가를 빼앗을 때마다 자신이 늘어난다고 믿는다. 우리는 그대의 창조들에 의해 하늘나라가 증가함에 대해 여러 번 언급하였는데 그대의 창조들은 오로지 그대가 창조된 것처럼만 창조될 수 있다. 하늘나라인 온전한 영광과 완전한 기쁨이 그대 안에 있으며 나누라고 한다. 그것을 주고자 원치 않는가? 그대는 성부를 잊을 수 없으니 내가 그대와 함께 있으며 성부를 잊을 수 없기 때문이다. 나를 잊는 것은 그대 자신과 그대를 창조하신 성부를 잊는 것이다. 우리 형제들은 건망증에 걸려 있다. 바로 이것이 그들을 위해 그대가 나를 기억하고 나를 창조하신 성부를 기억해야 하는 까닭이다. 이 기억을 통하여 내가 그대의 마음을 바꿀 수 있듯이 그대는 형제 자신들에 대한 형제들의 마음을 바꿀 수 있다. 그대의 마음은 너무도 강한 빛이라서 내가 그대의 마음을 밝힐 수 있듯이 그대도 형제들의 마음을 들여다보면서 그 마음을 밝혀줄 수 있다. 나는 영성체 안에서 내 몸을 나누고자 원하지 않으니 그것은 무의 나눔이기 때문이다. 내가 가장 거룩하신 성부의 가장 거룩한 자녀들과 환상을 나누려 하겠는가?
그러나 나는 진정으로 내 마음을 그대와 나누고자 원하니 우리들은 하나의 참마음의 것이며 그 참마음은 우리의 것이기 때문이다. 모든 곳에서 오로지 이 참마음만 볼지니 오로지 이것만이 모든 곳과 모든 것 안에 있기 때문이다. 그것은 모든 것이니 그 자체 안에 모든 것을 포괄하기 때문이다. 이것만 지각하는 그대는 축복받으니 오직 진리인 것만 지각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내게로 와서 그대 안에 있는 진리를 배워라. 우리가 나누는 참마음을 모든 형제가 함께 나누며 우리가 그들을 참으로 볼 때 그들은 치유될 것이다. 그들의 마음 위에서 그대의 마음이 내 마음과 함께 빛나게 하라. 우리가 그들에게 감사함으로써 그들 또한 자신들 안에 있는 빛을 알아차린다. 이 빛은 그대와 온아들에게 되돌아오니 신께 드리는 그대의 합당한 선물이기 때문이다. 성부께서 그것을 받아들이시어 온아들에게 주시니 성부께, 따라서 당신의 아들에게 받아들여질 수 있기 때문이다. 이것이 성령의 진정한 합일이다. 성령은 모든 이 안에서 신의 제단을 보며 그대가 그것을 알아볼 수 있도록 함으로써 신, 그리고 성부의 창조를 사랑하라고 요청한다. 그대는 온아들을 오로지 하나로서만 알아볼 수 있다. 이것은 창조법의 일부이며 따라서 모든 생각을 지배한다.